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사십육 면에 있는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오늘 새벽에는 육 절까지의 말씀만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 자손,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성전 예배를 준비하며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를 조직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단순한 어떤 조직의 명단 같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질서와 섬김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주권에 순종하는 예배와 섬김에 대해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다윗은 성전 건축을 앞두고 먼저 예배를 섬길 사람들을 조직합니다. 그는 아론은 자손의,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을 스물네 개의 반차로 나누어 정해진 순서대로 섬기도록 준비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의 질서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화려한 성전 건물이나 겉모습보다도 하나님의 규례에 따른 질서와 순종이 예배의 출발점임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어, 함께 읽진 않았지만 본문 십구 절에서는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 장을 보면 아론의 장남 나답과 차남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 없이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는 어떤 열정이나 외적 형식도 순종을 대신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지만 순종이 없었기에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거룩한 예배라는 것은 우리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함과 질서에 대한 순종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바쁜 예배 활동을 한다 해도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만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의 예배 생활이 너무 익숙해져서 내 생각과 편의대로 드리는 예배가 되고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모든 것이 질서 있게 행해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이 아론 자손이어야 한다라고 말하지만 모든 아론 자손이 동일하게 쓰임받은 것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부르심에 거룩함과 순종을 전제로 두셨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나답과 아비후는 불순종으로 버림을 받았고 대신 그 직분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어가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열여덟 명이어서 엘르아살 가문이 이다말보다 두 배가 더 많은 걸 보게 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차이가 엘리 제사장 집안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엘리는 이다말의 후손으로 한때 제사장이었지만 그의 집안이 하나님을 멸시함으로 아들들이 타락하죠. 그래서 결국 저주를 받아 그 가문이 쇠퇴하게 됩니다. 반면 엘르아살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번성하여 제사장의 직무의 대부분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 시대 이후로 솔로몬 왕 때에 이다말의 후손 아비아달 제사장은 잘못을 범하여서 제사장직에서 쫓, 쫓, 쫓겨나게 되고 엘르아살의 후손인 사독이 대사자, 대제사장 직분을 독차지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자신을 존중히 여기지 않은 엘리 집안을 버리시고 충성된 제사장을 세우신 결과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도 불순종하면 버림받을 수 있고 반대로 부족한 가문이라도 순종하면 끝까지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처럼 같은 아론의 혈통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건을 지킨 가문을 하나님이 더 귀히 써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혈통 그 자체보다 하나님께 충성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중요한 것은 직분이나 신앙의 배경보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부르심에 합당한 경건과 순종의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중심과 삶의 거룩함을 보시고 그에 따라 쓰실 사람을 찾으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우리가 새 언약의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인 경건과 순종으로 자신을 구별할 때 비로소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에 합당하게 거룩함으로 반응하는 성도가 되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어, 오늘 또 본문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장면 중에 하나는 다윗은 제사장의 직무를 제비 뽑기로 정했습니다. 이는 사람의 판단이나 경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맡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 절을 보시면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이 말씀처럼 모든 제사장이 공평하게 섬김의 자리를 받았습니다. 레위인들 역시 같은 방식으로 배정되었고 오늘 본문의 삼십일 절을 보시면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섬김은 사람의 공로나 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직분과 역할이 있습니다. 어떤 일은 눈에 띄고 존경받는 자리이고 어떤 일은 보이지 않는 헌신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모든 섬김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은혜로 주신 직무입니다. 그러므로 비교하거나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장로나 평신도나 설교자나 안내자나 봉사자 모든 섬기는 자리들은 다 동일하게 귀한 주님의 일꾼입니다. 누구는 많이 맡았고 누구는 적게 맡았다고 해서 우열을 가릴 것이 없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이 가르치듯이 우리는 한 몸의 지체로서 하나님이 각자 나눠주신 은사와 역할을 따라 섬기면 되는 것이죠. 내 역할이 남보다 화려하지 않다고 불평하거나 반대로 더 중요하다고 교만해질 이유가 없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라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섬김의 자리를 배치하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며 그것이 바로 은혜이고 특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더뎌 보이고 답답할지 몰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대로 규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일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대신 세속적인 기준과 방법을 쫓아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영적인 능력을 잃고 혼란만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중요한 결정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구했지 사람의 생각대로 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섬김에서 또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방식을 끝까지 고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와 섬김의 본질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준비하며 보여준 것은 화려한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공평과 정직함으로 행하는 태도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각자의 삶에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역할이 무엇이든지 그 자리를 하나님의 임재의 성소로 삼고 겸손히 주님을 모시듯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들과 비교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신실하게 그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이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에게도 평강을 주시며 또 우리를 평강의 통로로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보여준 예배의 질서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섬김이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에 순종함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과 자리를 다투거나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공평하게 은혜로 나누어 주신 줄 믿으며 기쁨과 감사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사오니 각자의 자리에서 거룩함과 경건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귀 기울여 늘 순종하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섬기는 교회 되게 하시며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평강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경건과 순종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공평과 질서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겸손히 섬김의 자리를 감당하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과 예배와 섬김의 자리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